어, 저 좀 드리고 싶은 질문이 어찌됐건 미스트롯 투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같이 top seven 했던 뭐 홍지윤이라든지 양지은이라든지 그런 김다현 씨라든지 이런 그 언니들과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번 정규 앨범을 내주면서 좀 응원의 메시지가 있는지, 특히 뭐 김다현 씨라든지 뭐 그 미스 그 본선에 진출하지 못했지만 임서원 씨 같은 경우는 좀 아이돌 유닛으로서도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주고 이번 정규 앨범을 주면 내면서 좀 주고받은 응원의 메시지가 있는지 좀 궁금하고, 어 이건 좀 가벼운 질문일지 모르겠지만 아까 계속 어머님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번 앨범을 좀 다 만들어내고 나서 어머님의 칭찬이 있으셨는지가 좀 궁금하고 이제 만족을 하신 것 같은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아.
두 가지 질문이네요.
그렇습니다. 안 했구나.
그, 그 오유진 언니라도 말씀드려도 돼요?
아니, 오유진 언니 라도가 아니고 <laughs> 예, 상관없습니다.
아, 아, 유, 아 유진 언니께서 좀 응원해 주셨습니다.
아, 유진 언니한테는 얘기했어요?
네.
어, 정규 앨범 냈다고.
네, 유진 언니랑 요즘 조금 친하게 지내기 때문에.
미스트롯 쓰리 미인가 그렇죠?
네, 미.
오유진 양.
네.
예. 아, 예, 얘기를 했어요.
네, 유진 언니한테 제가 언니랑 정규 앨범 내라고 했더니 언니가 꼭 들어보겠다고 얼마나 더 좋은 곡 낼 거냐고 언니가 이런 조그마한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어, 예. 이렇게 막 주위에 막 이렇게 막 여기저기 자랑하고 뭐 이런 스타일이 아닌가 봐요.
네.
아.
은근 그렇게 안 생겼어도 좀 소심한 편이어가지고.
음, 혹시라도 그죠?
네.
예. 아, 그렇군요. 동료들의 응원은 오유진 양이 예, 예, 연락을 줬었고, 어머님의 평, 일집 정규 앨범에 대한 어머니의 평을 혹시라도 이렇게 오며가며 뭐 은연중에 나 없는데 엄마가 누구랑 얘기할 때 살짝 들은, 예?
네. 어머님의 칭찬. 어...
어, 오늘 정규 앨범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대박이에요. 뭐 이런 얘기를 혹시 하는 얘기를 들었는지 엄마의 평가가 궁금하다.
네. 네.
엄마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어머니께서는 첫 정규 앨범에 대한 평가 기준이 좀 높으셨어요. 근데 그 평가 기준이 좀 높았는데 그 높은 걸 좀 도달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왜냐면 어머니께서 준비 과정에 너가 이 나이에 정말 잘 소화해냈고 노래가 다 좋은 것 같다. 얼마나 제가 저는 제 노래를 좀 자주는 못 듣습니다. 왜냐면 가수들은 제 노래를 듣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조금 딴 얘기긴 하지만 어머니께서는 이렇게 현실적인 이게 앞에 있는 김태연보다 화면 속에 있는 김태연을 더 좋아하십니다.
음. 네.
그래서 어느 날은 화면 속에 있는 김태연이 질투가 납니다. 왜냐면 이 앞에 김태연이 있는데 왜 화면 속에 있는 김태연을 보냐.
어. 어.
제가 이런 말이 요즘 부쩍 많이 하는데요.
어.
이번에 정규 앨범 나왔어도 제가 옆에서 이렇게 노래 불러줄 수도 있는데 꼭 그 음원에 있는 노래만 계속 들으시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그래도 어머니께서 좋아하시는 거 보면 좋아, 좀 괜찮다고 어머니가 생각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 그러시네.
네.
예. 자꾸 들으시는 걸 보면.
네, 어머니가 뭔가 은근 안 좋아하시는 거 좀 튕기는 것 같으시면서도 계속 들으시는 거 보니까 어머니 마음에 드셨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어? 예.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아, 예.